예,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네메시스의 왕성호라고 합니다. 예. 아, 저희는 먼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솔루션이 무엇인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기술, 솔루션, 경쟁력과 그 다음에 저희 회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당뇨병은 아시다시피 굉장히 심각한 질환입니다. 그런데 그 합병증이 심해지게 되면 뭐 신체를 절단할 수도 있고 어쩌면 실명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관리를 굉장히 잘해야 되는 그러한 그 병인데, 불행하게도 어, 예측에 의하면 이천사십오 년도에는 당뇨병 환자가 약 칠억 명에 이를 것으로 어, 예측이 됩니다. 그래서 관련된 시장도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으로 우리 돈으로 한 칠 점 오조 정도의 시장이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러면 혈당을 어떻게 재느냐 하면은 비지엠과 씨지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것들은 비지엠이고요. 아시다시피 손가락 끝을 찔러서 이제 피가 떨어지면 그것을 스트립에다가 떨어뜨려서 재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익숙한 방법이죠. 근데 이것은 하루에 두 번, 세 번 이렇게밖에 못 재기 때문에 그 혈당 데이터를 관리하기가 어렵고, 그 다음에 피를 뽑는 데서 고통이 좀 수반이 됩니다. 아, 그래서 최근에 나오는 것이 이제 씨지엠으로 대체가 되고 있는데요. 씨지엠은 연속 혈당 측정입니다. 그래서 한번 그 피부 안에 바늘이 삽입된 채로 계속 생활을 하다 보면 오 분에 하나씩, 어, 혈당 데이터들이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 굉장히 연속으로 잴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 처리나 빅데이터 처리가 굉장히 쉽지만 바늘이 좀 깁니다. 사에서 칠 밀리미터로 길어서 좀 아프고 가격이 일 년에 유지 비용이 한 육백만 원 이상이 들어서 아, 상당히 좀 비쌉니다. 그러면 씨지엠의 원리가 무엇이냐 하면은 씨지엠은 그 막에 그 포도당이 통과를 하게 되면은 효소하고 만나서 당을 분해하고 그때 전자가 발생하는데 전자가 이제 혈당과 비례하는 전류로 변환합니다. 이 전류가 어디로 들어가냐면은 생체 신호처리 칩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거기서 증폭시키고 디지털로 바꿔서 연산을 한 후에 무선통신으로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보내주게 됩니다. 그럼 현재 씨지엠의 뭐가 문제점이고 저희가 제안하는 씨지엠은 무엇이 다른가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좀 비쌉니다. 태그 하나가 일주일에서 열흘 쓰는데 칠만 원 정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사에서 육 밀리미터, 예, 칠 밀리미터 정도 돼서 바늘이 아픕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치 우리가 옛날에 쓰던 지우개처럼 생겨서 배에 붙이고 있으면 이제 안전벨트 멜 때나 허리띠 이럴 때 좀 걸리작스럽고 좀 불편합니다. 그 대신에 이제 요새 기술이 발달돼서 굉장히 정확하죠. 그래서 저희가 제안하고자 하는 건 이렇습니다. 그 지우개 형태로 두꺼운 것이 아니라 그 대일밴드 같은 반창고 형태로 저희는 제안을 하려고 합니다. 어, 가격은 일만 원 미만으로 원가는 그거보다 훨씬 싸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일 밀리미터 정도의 바늘이기 때문에, 어, 최소 침습의 최소 통증입니다. 그 다음에 두께는 삼 밀리미터 미만으로 해서 굉장히 얇고요. 그 다음 편리하고 정확도는 기존의 씨지엠과 동일한 그런 식으로 저희가 솔루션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병, 지금 보이시는 그 그림이 저희의 이제 패치 그림인데요. 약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인데 두께는 삼 밀리미터 정도 되고 그 안에는 배터리가 이제 페이퍼 배터리가 들어가고 그다음에 저희가 설계한 그 신호처리 칩이 들어가게 됩니다. 아, 그 다음에는 그 무선통신 칩도 들어가게 되고 마이크로 니들이 들어가서 하나의 솔루션으로 구성이 되는데, 저희는 이러한 솔루션을 그 제약회사나 어, 아니면은 의료기기 회사에 납품을 하는 것이 저희의 비즈니스 비투비 모델입니다. 아, 기본적으로 혈당을 잴 때는 우리가 피를 뽑는 거가 있었는데 지금은 씨지엠으로 대체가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저희는 보다 발전된 씨지엠을 제시하는 것이 이제 이번에 처음의 비즈니스 모델이고요. 반대쪽에 있습니다. 재면, 제가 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슐린을 주입을 해야 되는데 인슐린은 옛날에 주사기로 했습니다. 근데 지금 펜으로 하고 이제는 그, 그 패치 형태로도 이제 발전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어, 제 생각엔 오 년 뒤로 예상을 하는데요. Closed loop로 혈당 재는 것과 인슐린 주입이 합쳐진다면 이것은 이제 인공 췌장이 되는 것이라서, 어, 그것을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최종 목표 시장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기술은 어, 마이크로 니들 센서가 있는데 마이크로 니들 구성은 저희 파트너 회사랑 공동 개발 중에 있고요. 어, 저희가 갖고 있는 고유 기술은 생체 신호 처리, 반도체 설계, 그다음에 무선 통신입니다. 어, 그다음에 플랫폼으로 가서 클라우드 시스템에서 빅데이터 처리는 또 저희의 다른 파트너와 협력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것이 저희의 이제 기술 영역이고요. 아, 그러면은 이제 끝까지 혈당만 잴 것이냐, 그것이 아닙니다. 저희는 플랫폼이라는 것이 생체 신호를 증폭하고 연산하고 디지털로 바꿔서 무선으로 쏘는 것이 플랫폼이라고 한다면 센서만 바꾸게 되면 어, 무한히 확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캡슐 내시경 쪽의 이미지 신호처리 쪽은 이미 개발이 좀 끝나 있, 있고요. 현재는 혈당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진단 같은 것도 어, 저희가 이제 아이에스에프이티, 이온 센시티브 에프이티를 사용해서 어, 센서분만 바꿔주면은 어, 저희 비즈니스 모델은 무한히 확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그럼 지금까지 저희가 한 것은 반도체 칩으로 여러 가지 신호 처리를 실리콘으로 다 probing을 다 끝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여기 보이시는 칩이 안 보이시겠지만 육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짜리 칩인데요. 이 안에 모든 생체 신호를 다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다 들어가 있고, 나중에 그러니까 씨에스피라는 것을 사용하게 되면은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안에 모든 그 신호가 다 들어가게 됩니다. 아, 저희 개발은 그 연속혈당 측정은 현재 개발 초기 단계이지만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양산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 후에는 이제 바이러스 진단 쪽도, 어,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양산에 들어갈 생각입니다.
저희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또 말씀을 드리면 저희 마이크로 니들 바늘은 저희가 이제 고유한 그 구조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개 전극이 아니라 두 개 전극으로 간단하게 했고 피부 속으로 전류가 흐르지 않는 어, 그러한 것으로 저희가 개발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바늘을 이용한 어, 신호 처리 부분과 어, 그 다음에 무선통신 부분으로 하나의 솔루션이 돼 있고 그것이 이제 flexible 피씨비에 다 구현이 됩니다. 아, 그래서 그 솔루션을 저희가 제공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아, 저희 그 운영진하고 경영진을 좀 말씀드리면 저희는 연구개발과 마케팅, 사업개발 쪽, 생산 쪽으로 해서 나누어져 있고요. 저희 멤버들은 이천삼 년도에 회사를 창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에 미국의 나스닥 업체에 매각을 하고 저희 멤버로 봐서는 이제 두 번째 창업을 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 십칠 년 이상 손발을 맞춰왔기 때문에 어, 아주 오래된 팀워크이고 그다음에 평균 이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관련된 특허는 어, 생체 신호 처리 관련돼서 아홉 개를 냈는데 세 개는 등록이 완료가 됐고 여섯 개 심사 중이고 다섯 개는 지금 또 추가로 출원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저희 영업 재무 계획입니다. 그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약 이백이십삼억 매출이 이루어질 것으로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 대부분의 매출은 그림에서 보이는 연두색 것처럼 연속 혈당 측정 쪽에서 매출이 일어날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피 검증은 저희가 다 끝났고요. 어, 현재는 그, 그, 그 이미지 프로세싱하는 그 캡슐 내시경에 들어가는 칩도 개발은 끝난 상태고 현재 집중하는 것은 바로 연속 혈당 측정 칩과 솔루션 개발입니다. 투자 관련돼서는 저희가 지금까지 두 개의 기관 주주로부터 십오억 원 투자를 받았습니다마는 그 내년도 일 큐 목표로 해서 그 라운드를 해서 삼십억 원 투자를 목표로 하고 있고 투자금의 용도는 방금 저희가 제가 말씀드린 연속혈당 측정 솔루션에 저희가 매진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